내가 또 해 아래에서 지혜를 보고 내가 크게 여긴 것이 이러하니 곧 작고 인구가 많지 아니한 어떤 성읍에 큰 왕이 와서 그것을 에워싸고 큰 흉벽을 쌓고 치고자 할 때 그 성읍 가운데 가난한 지혜자가 있어서 그의 지혜로 그 성읍을 건진 그것이라. 그러나 그 가난한 자를 기억하는 사람이 없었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르기를 지혜가 힘보다 나으나 가난한 자의 지혜가 멸시를 받고 그의 말들을 사람들이 듣지 아니한다 하였노라. 조용히 들리는 지혜자들의 말들이 우매한 자들을 다스리는 자의 호령보다 나으니라. 지혜가 무기보다 나으니라. 그러나 죄인 한 사람이 많은 선을 무너지게 하느니라. 죽은 파리들이 향기름을 악취가 나게 만드는 것 같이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를 난처하게 만드느니라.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쪽에 있고 우매자의 마음은 왼쪽에 있느니라. 우매한 자는 길을 갈 때에도 지혜가 부족하여 각 사람에게 자기가 우매함을 말하느니라.
안녕하십니까. 10월 25일 금요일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전도서 9장 13절에서부터 10장 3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날마다 솟는 샘물은 9장 13절에서부터 18절까지만 다루고 있는데요. 저는 10장 3절까지 오늘 함께 다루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과 내일 토요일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 묵상의 본문이 날마다 솟는 샘물과는 조금 다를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제가 날마다 솟는 샘물과 다르게 본문을 잘랐냐 하면요. 이 전도서 2부 모른다라는 테마가 흐르는 이 2부의 단락 중에서도 9장 이후의 내용, 즉 모른다는 사실을 깨달은 사람, 인간의 무지에 대한 깊은 인식을 가진 전도자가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지혜자의 입장에서 기록한 본문이 이어지고 있잖아요. 근데 오늘은 그 여덟 번째 단락이거든요. 이 여덟 번째 단락을 다시 한번 세부적으로 들어가 보면요. 그 안에 5개의 부분으로 나뉘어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9장 13절부터 16절까지, 그리고 17절부터 18절까지라기보다는 17절부터 10장 3절까지가 한 덩어리라고 보는 것이 훨씬 더 자연스럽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9장 13절부터 10장 3절까지를 다루고 내일 10장 4절부터 15절까지를 다루어서 이 여덟 번째 단락을 마감하려고 합니다. 내일 본문도 사실은 날마다 솟는 샘물은 10장 11절까지만 다루고 있는데, 그렇게 나누다 보면은 이 두 번째 단락이 애매하게 끊기기 때문에 이렇게 9장 13절부터 10장 3절, 그리고 이렇게 10장 4절부터 15절까지 이렇게 나누어서 다루는 것이 더 깔끔하게 잘 잘라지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하튼 이 여덟 번째 단락에서는요, 이 지혜자와 우매자 그리고 주권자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이 주권자, 즉 권력을 가진 자들이 지혜자들을 받아들이지 않고 오히려 우매한 자들을 받아들임으로 인해서 우매한 자가 세상에서 득세하고 있다. 이 세상이 이렇게 어리석은 자들이 횡행하는 그런 현실 가운데 있다는 것을 전도자가 말하고 있는 거예요. 13절부터 16절까지 보시면요, 어떤 그 이야기를 해요. 실제로 그런 일이 있었던 일인지 아니면 상상 속에 있었던 일인지, 또 그런 일이 실제로 있었다면 정확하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는 잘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전도자는 한 작은 성읍이 큰 왕의 군대에 의해서 포위당하는 상태를 설정합니다. 그리고 그 작은 성읍이 큰 나라에 의해서 포위당했으니까 그냥 항복하는 것이 맞는데, 그 작은 성읍에 살고 있던 한 명의 가난한 지혜자가 그 지혜를 통해서 그 성읍을 구원한 이야기를 해요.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으로 그 성읍이 구원받았는지에 대해서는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다만 이 지혜자가 그 성읍을 그 큰 군대로부터 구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에 의해서 기억되지 않더라. 그의 공로가 인정되지 않더라는 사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니, 도대체 그 큰 군대로부터 성읍을 구한 사람이 왜 인정을 못 받는가? 왜냐하면 그 지혜자가 가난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그가 사회적인 명망도 있고 재물도 있는 사람으로서 성읍을 건졌다면 어쩌면 영웅이 됐을 수도 있죠. 하지만 군대를 물리칠 정도의 뛰어난 지혜를 갖고 있더라도 그가 가난하면 멸시를 받는 현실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결국 그 성읍에 사는 사람들과 그 성읍을 다스리는 주권자가 어리석기 때문에 생기는 현상이죠. 결국 어리석은 자들 사이에 있으면 아무리 탁월한 지혜자라 하더라도 이 우매한 자들 때문에 묻히고 말더라. 굉장히 안타깝고 답답한 이야기입니다. 전도자가 세상을 바라볼 때 세상이 얼마나 지혜자들을 무시하는가, 그 지혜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가를 보는 것이죠. 그리고 9장 17절부터 10장 3절까지 내용 보시면요, 전도자가 지혜자와 우매자를 대조하고 있습니다. 지혜자들은 조용하고 우매자들은 큰 소리로 호령을 합니다. 하지만 조용한 지혜가 큰 소리의 우매한 호령보다 훨씬 낫죠. 문제는 사람들 가운데 지혜자가 있어가지고 그들을 지혜로운 길로 인도하려고 해도 그 가운데 우매한 죄인 한 사람 있으면 그 모든 걸 다 망치더라 하는 겁니다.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 그 가운데 있어서 조용조용 나긋나긋하게 전체 사람들을 이끌어 가려고 해도 큰 소리 내는 어떤 어리석은 자가 거기서 막 난리를 치면 결국 이 모든 사람들이 다른 데로 오도되더라는 거죠. 그래서 전도자는 죽은 파리들이 향기름을 악취가 나게 만드는 것 같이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를 난처하게 만든다, 이런 말을 써요. 몇 마리의 그 파리 몇 마리 때문에 향기름 전체가 악취가 나는 상황이 벌어진다. 그와 마찬가지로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평범한 사람들인데 그 소수의 어리석은 자들이 그 가운데 들어오게 되면 전체가 다 망가지고 만다 하는 거죠. 그리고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쪽, 우매자의 마음은 왼쪽. 그러면서 우매한 자는 길을 갈 때에도 지혜가 없어서 다른 사람에게 자기가 우매함을 막 드러내면서 다닌다, 이런 말을 쓰는데, 이게 뭐냐 하면 보통 오른쪽은 좋은 거고 왼쪽은 나쁜 거예요. 그래서 지혜자들은 오른쪽으로 다니고 우매자들은 왼쪽으로 다닌다는 거죠. 지혜자는 선하고 의로운 것, 우매자들은 악한 것을 찾는다, 그 말입니다. 문제는 이 우매한 자들이 훨씬 더 그가 속한 공동체를 괴롭게 합니다. 우매한 자신의 그 우매함을 막 드러내면서 그걸 다른 사람들에게 말하고 다닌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사람들이 그것으로부터 영향력을 받죠. 사람들이 오도당하고 힘들어집니다. 지혜로운 사람에 의해서 그 사람들이 선한 대로 인도되는 것보다 우매한 자들에 의해서 사람들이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는 경우가 더 많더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을 보면요, 이 소수의 악당들, 뭔가 좀 잘못된 사람들이 그 공동체 전체를 힘들게 만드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어떤 회사 같은 데 보면 다들 열심히 평범한 모습으로 일하고 있는데 한두 명 사람을 괴롭히는 악당들이 있어가지고 그들 때문에 회사 생활이 힘들어진다고 하는 사람들이 겨우 많죠. 그래서 사실 회사의 인사권자는 그런 악당들이 누구인지를 밝혀내서 그들을 축출해내는 일이 주 업무라고 할 정도입니다. 이런 악당들이 있으면요, 그 한 모임이 다 휘둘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는 정반대의 모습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모임 전체의 일을 거의 한두 사람이 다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당연히 그 소수의 사람들이 인정을 받고 또 나머지 사람들이 그들이 지고 있는 짐을 나누어 지는 것이 마땅함에도 불구하고 나머지 사람들은 그들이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을 다 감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식조차 못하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당연히 이상적인 모습은 어떤 것입니까?
이타적이고 성실하고 능력 있는 사람, 즉 지혜로운 사람이 그 모임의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끼치고 또 그 모임의 구성원들은 그의 영향력을 인정하고 그에게 박수를 치고 그리고 그를 따라가는 그런 모습이 이상적인 모습이죠. 하지만요, 현실적으로 보면은 10명이 모이면 8명은 평범하고 1명은 매우 지혜롭고 1명은 악당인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한 명의 악당이 죽은 파리들이 향기름에 악취가 나게 하듯이 그 모임을 쑥대밭을 만들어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또 정반대로 그 한 명의 지혜로운 사람이 그 모임에서 절대적인 역할을 감당하고 있고 그 한 명의 악당의 영향력을 그 지혜자 혼자서 막고 있는 경우도 있을 수 있는데, 문제는 나머지 8명이 그걸 인식을 못해. 지금 저 한 명이 얼마나 많이 수고하고 있는지, 저 사람 없으면 지금 우리가 어떤 상황에 빠질 것인지 그걸 생각조차 못하는 경우가 있는 거죠. 이게 참 답답한 노릇입니다. 결국 우리는 세상에서 지혜자로서 선한 사람, 성실하고 능력 있고 이타적인 사람으로서 살아가도록 부르심을 받았죠. 그리고 악한 자들의 영향력이 퍼지지 않도록 막는 것도 우리가 마음을 써야 할 일입니다. 근데 이게 말이 쉽지 사실 쉬운 게 아니에요. 그냥 그 한 명의 지혜자, 한 명의 헌신된 사람 말고 그 나머지 8명 중에 속했다 하더라도 의인을 인정하고 악인을 제어하는 일에 동참해야죠. 우리가 속한 모든 모임, 그게 회사가 됐건 가정이 됐건 친구관계가 됐건 교회가 됐건 간에 이런 일은 반드시 일어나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지혜를 받은 사람은, 선한 지혜자는 그가 아무리 가난하고 약하고 보잘것없어 보여도 그를 높이고 그에게 박수를 치고 그를 치하하는 그런 지혜를 가져야 되고요. 악한 자, 어리석은 자들을 멀리하고 그들의 영향력으로부터 전체를 보호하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런 일을 잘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지금 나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내가 속한 회사든 교회든 또는 그 가정이든 간에요. 한 사람 홀로 모든 짐을 감당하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요즘은 그래도 많이 나아졌다고 하지만 정말 옛날 그 유교적인 가치관이 가득했던 사회에서는 그 집안 일의 모든 일을 그 어머니 한 명이 다 감당하고 있는 경우가 있어요. 또는 그 회사에서 소수의 몇몇 사람만 피땀 흘려 일하고 나머지는 전부 월급 도둑인 경우도 있어요.
이런 상황을 우리는 해결해 가야 됩니다. 그리고 또한 몇 명 소수의 악한 자들, 게으르고 다른 사람들을 이용하는 그런 악한 자들에 의해서 모두가 고통을 당하고 있지는 않은지 그것에 대해서 점검을 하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혹시 내가 그 악당이 아닌지도 점검해 봐야 됩니다. 여하튼 우리는 내가 처한 이곳에서 먼저 내가 변하고 내가 속한 모임을 변화시키는 일을 행해야 됩니다. 내 주위를 한번 살펴보고 누군가 홀로 그 모든 짐을 지고 있지는 않은지 체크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어떤 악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을 어떻게 제어할 수 있을 것인지도 생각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도 내가 지금 짐을 함께 지고 있는지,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그 모임을 위해서 어떻게 봉사하고 있는지, 어떻게 기여하고 있는지 그런 것을 점검해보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여러 가지 모임들 가운데 보냄을 받았습니다. 이 세상의 여러 모임들, 그리고 교회 가운데 우리가 서 있습니다. 그곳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바로 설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이 어리석어서 지혜자들은 배척하고 어리석은 자들을 높이는 세상이 되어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깨어서 그러한 세상을 바꾸어 나가고 참된 사람들, 지혜자들, 참으로 신실한 자들이 인정받고 그들이 이 세상을 이끌어 나가는 그런 사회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의탁합니다. 오늘 하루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